좋아! 반갑습니다. 다들 어서오세요. 지금 보면 현재 4080이 특가로 160대, 165대 막 이렇게 나왔다라고 하고, 실제로 라데온이랑 현재 비교가 들어갔을 때 가격이 어마어마하게 싸잖아요. 라데온이 한 달 정도 있다가 나오는데 만약에 나오면 엔비디아가 가격이 좀 더 싸질 거라는 생각이 조금 들어요. 그래서 그 부분은 생각을 좀 더 해봐야 돼요. 원래 맨날 하던 형태면요, 4080이야. 라데온이 나왔는데 4080보다 세! 가격은 싸! 그러면은 항상 황 회장님이 하던 게 4080 Ti를 내놓으면서 라데온을 눌렀어요. 그런 식으로 성능적으로 눌렀었는데 이게 기본적으로 지금 현재 상태는 금액이 많이 비싸다라는 느낌이 들어요. 제가 여러분들께도 말씀드렸지만 4080 같은 경우는 150에서 180, 최대 아무리 줘도 이제 상급 모델이죠. 180 정도까지 나오는 게 적정 가격이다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렇게 생각을 한다라고 레피셜로 말씀을 드렸었는데 실제로 제품 나온 거 보니까 지금 다 나온 거 얼마예요? 180이죠. 요것들을 보면서 느꼈던 건 뭐냐면은 금액은 아래로 떨어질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렇게 느껴집니다. 실제로 라데온 나오면은 더 떨어질 것 같아. 80 Ti 아니면은 가격을 내리는 건데 뭐 어찌됐든 간에 라데온이 나와봐야지 얘 가격이 어떻게 변할지 어떻게 알 것 같아요. 가격대는 어떤 게 있는지 그런 것들 한번 알아보는 시간 가질 거고요. 다음으로 확실히 가격이 많이 세졌어. 내가 생각했던 금액대보다 많이 올랐죠. 지금 벤투스 같은 경우는 하급 모델이에요. 그러면은 제가 생각했던 가격은 155에서 158 정도가 적당한 가격이라고 생각합니다. 160만원 많이 줘도. 왜? 3팬이니까. 근데 어지간하면 다 3팬이야. 2팬 없어요. 근데 지금 보면은 얘도 하급 모델, 얘도 하급 모델인데 180만원. 트리오는 중급 모델 이상이니까 190만원. 이거 어떻게 보면은 금액이 지금 프리미엄이라고 하긴 해야 되나? 프리미엄이라고 하긴 좀 뭐하고 한 30만원 정도 더 비싸게 올라와 있는 상태는 맞는 것 같아요. 그리고 실제로 내가 돈을 제대로 주고 구입을 했다라고 하더라도 금액대가 낮아지면은 내 재산적 가치는 떨어지게 되는 거잖아. 아, 적당히 했으면 좋겠어. 적당히. 미리 산 사람만 호구되는 거잖아. 그러면 벤투스 clock은 높아요. 2500이에요. 벤투스 디자인이 조금 바뀌었네요. 두툼합니다. 그러니까 쿨링 솔루션은요, 4080이나 4090이나 그렇게 큰 차이는 안 가지고 있는 것 같아요. 쿨링 솔루션 자체가 90이랑 다를 게 없습니다. 그래서 80 같은 경우는 혹시라도 온도가 어마어마하게 뜨겁지 않을까? 이런 것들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 다음으로 지금 벤투스도 봤고 아이노비아 이노3D인데 이노3D도 한번 볼게요. 얘도 두께가 얼마나 되는지. 얘도 하급 모델입니다. 하급 모델이고 두께는 요 PCI 슬롯을 보면 되는데 3개.
똑같아요. 4090이랑 똑같아. 쿨링 솔루션 4090이랑 똑같습니다. 다를 거 없어요. 전성비는 되게 좋다고 알고 있어요. 저도 280에서 350 왔다 갔다 하는 걸로 알고 있고, 90, 제원스가 얘기한 것처럼 90ti보다 전력을 훨씬 덜 먹고 온도도 착하다라고 알고 있습니다. 저도. 트리오 벤투스, 얘는 벤투스랑 비교했을 때 2595. 솔직히 벤투스랑 트리오랑 이번에는 큰 차이가 없어 보여요. 변신벨트님 어서 오시고, 넷님 어서 오시고. 왜냐면은 쿨링 솔루션은 벤투스에도 이미 충분히 들어가 있고, 감성 때문에 RGB 더 들어가 있다는 감성 때문에 10만원을 더 주기에는 저는 개인적으로 차라리 벤투스가 훨씬 더 나은 것 같아요. 하급 모델이든 중급 모델이든 차라리 아래 단계로 가는 게 낫고, 아싸리 그냥 상급 모델 볼 거다라고 한다면은 상관없지만 어지간하면은 그냥 싼 거 가는 게 쿨링 솔루션은 다 받쳐주니까 차라리 그게 나을 것 같습니다. 이거 얘기하는 거예요. 이건 지금 트리오가 지금 애매하게 나왔어요. boost clock 자체도 그렇게 어마어마하게 높은 것도 아니고 쿨링 솔루션이 더 좋아진 것도 아니고, 왜냐면은 벤투스도 이미 받쳐줄 테니까. 하급 모델도. 기가바이트 이글 이 제품이 하급 모델인데 이 제품이 165만원에 나왔다고 했잖아요. 특가로. 피부 좋아요. 20대 같아요. <laughs> 조용빨이야. 이글 같은 경우도 하급 모델입니다. boost clock은 조금 높아요. 조금. 그러니까 250, 2500 초반이면은 하급 모델, 후반으로 넘어갈수록 상급 모델에 가깝다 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boost clock은. 어차피 GDDR6X나 4.0 PCI 인터페이스를 가지고 있는 거는 동일합니다. 얘도 마찬가지로 쿨링 솔루션이 두 개. 어? 왜 두 개야? 방열판 두께가 생각보다 작은데요? 밑에까지 있죠? 밑에까지. 70mm. 아, PCI 슬롯은 이미 세 줄을 그냥 넘어섰구나. 그냥 쿨링 솔루션은 신경 쓰지 맙시다. 4080에서 쿨링 솔루션 신경 안 써도 될 것 같아요. 그리고 갤럭시 갤라즈. 어우, 예, 느낌 있다. 갤라즈. 얘도 3슬롯이기 때문에 확실히 좋습니다. 그리고 PC 디렉트 이글, EM텍 보석바네요. 얘는. 이게 왜 200만원이야? 내가 아무리 봐도 180 정도, 170 정도일 것 같은데. 런칭 기념 이벤트 200만원? 야, 수냉쿨러 레드빛하고 이 3만원 받으려고 200만원을 지른다고? 아무리 보석바지만? 글쎄요, 잘 모르겠어요. 펠릿 말했잖아요. EM텍이랑 펠릿이랑 동일한 제품 쓴다고. 보석바, 보석바 보면은 펠릿이 2205, 2205 똑같네.
뭐 다를 게 없구만. 2505, 2505 똑같아. 디자인도 똑같고 가격도 똑같아. 예인병. <laughs> 4080이 비싼 게 아니고 90 Ti, 90, 3080 Ti가 내려가는 게 맞지 않냐.
다음으로.
이미 제품들 재고들 다 떨어졌는데 뭐 그거 내려봤자 뭐 할 건데. 구할 수도 없는 거 내려봤자 뭐 할 거야. 이미 그거 단종 들어갔어요. 내려봤자 뭐 할 거야. 3080은 있지만 80 Ti, 90, 90 Ti는 없어요 잘. 총판에도. 그리고 기가바이트, 웬일로 화이트 제품이 나왔네요. 웬일로 화이트 제품이 같이 출시가 됐어요. 화이트 원하시는 분들은요, 요 기가바이트 가면 될 것 같아요. 원래 대표적으로 화이트 모델이 기가바이트 모델이 있었고 갤럭시 모델이 있었고, 그리고 가끔 가다가 로그스트릭스나 갤럭시의 호프 제품이 화이트였는데, 제일 일반적으로 많이 떠돌아다니는 게 기가바이트하고 갤럭시 요 두 개라고 보면 돼요. 화이트 느낌? 히트 파이프나 쿨링 솔루션은요 신경을 안 써도 돼. 진짜 그냥 아예 신경 안 써도 돼요. 살짝 은색 느낌 나면서 이거 메인보드랑 겹치는 부분이 가끔가다 있습니다. 요 나사 부분이 메인보드 나사를 못 박을 경우가 있어요. 내가 실제로 해봤어. <laughs> 왜냐면은 4090도 요런 식으로 잡혀 있거든. 그래가지고 안 될 때 있습니다. 그래서 메인보드랑 간섭 잘 확인하셔야 돼요. 아, 여기를 좀 막았으면은 화이트 느낌이 나지 않았을까 싶은데, 막으면은 아무래도 쿨링이 원활하지 않으니까 뚫어놓은 것 같은데, 오히려 화이트 느낌을 조금 침해하는 느낌이 조금 있네요. 아쉽다.
다음으로.
P&I. 호프는 가격대를 떨어뜨리면 안 돼요. 걔네는 말 그대로 돈 있는 사람이 사는 거기 때문에 그 인지도라는, 호프라는 인지도가 무너집니다. P&I 같은 경우는 제이씨언에서도 유통하고 마이크로닉스에서도 유통합니다. 그 부분 참고해서 보시면 되시고, 게인워드의 팬텀. 야, 이미 다나와 가격은요 210만원이 넘어섰어. 이건 말도 안 되는 가격이에요. 어떻게 이게 210만원이야. 2640. 아이씨, boost clock은 상급이네. 그러면은 180 정도를 봐야 되는 거 아니야? boost clock이 2640이면요 굉장히 많이 땡겨 놓은 거예요. 진짜. 2600이에요. 2640. 그리고 얘는 보석바. 얘도 2640. OC 버전이네요. OC 버전. 기가바이트 어로스. 얘도 상급 모델입니다. 어로스 마스터도 상급 모델이고 LCD 부분이라든가 그런 것들이 있어서 굉장히 선호도가 높긴 한데, 단점은 뭐냐면, 아니 디자인적으로 조금 업그레이드가 됐어야 되는 거 아닌가, 또 우려먹기가 아닌가 좀 싶네요. 90 때도 얘기했지만 디자인이 3000번대 우려먹는 겁니다. 이노3D 아칠, 웬일로 아칠. 얘는 팬이 3개 달린 모델, 곱하기 3 모델이 있고 곱하기 4 모델이 있는데, 아칠이라는 거는 이노3D에서 상급 모델을 의미해요. 2565. RGB는 마치 살아있는 듯한 분위기를 연출합니다.
근데 아칠이 항상 그랬어요. 작아요. 항상 그랬어. 작아. 가로 사이즈가 작다고요. 다른 제품들에 비해서 항상 가로 사이즈가 작았었는데 사이즈 한번 볼게요. 334. 이번에는 작게 안 나왔네. 어허. 아무래도 쿨링 솔루션을 무시할 수는 없었나 봐요. 이번에는 334로 작은 느낌은 아닙니다. 아칠 사셔도 충분히 예쁜 느낌 가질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어로스 익스트림 워터블럭, 이거는 커스텀 수냉용이고, 워터포스, 이거는 3열 수냉이 달려있어요. 2열도 아니고 1열도 아니고 3열이요? 이거 쿨러에 3열 수냉 쿨러를 두 개를 어떻게 달아? <laughs> 상단에 전면에 이렇게 두 개 달겠죠? 야, 씨, 재밌습니다. 그리고 조텍 익스트림 에어로. 에어로 제품이 4090에서 제가 말씀드렸던 것처럼 쿨링 솔루션이나 히트 파이프, 방열판 쪽이 굉장히 마음에 든다. 현존하는 애들 중에서 저는 조텍이 가장 쿨링 솔루션이 잘 돼 있는 것 같다. 디자인도 굉장히 혁신을 이뤘고 많이 바뀌었다. 우려먹기가 아니고 이런 식으로 했었는데 이번에도 80에도 나왔네요. 동일합니다. 동일해. 그러니까 말 그대로 4080하고 90하고 바뀐 거는요, 진짜 안에 PCB 판밖에 없는 것 같아. 똑같아. 다 똑같아요. 그냥 그대로 같이 쓰는 것 같아요. 다를 게 하나도 없습니다. 그냥 안에 판갈이만 해서 나가는 것 같아요. 판갈이만 해서. 그러니까 생산 라인을 똑같이 두고 이번에는 4080 판이야, 찌지지지지직, 이번에는 4090 판이야, 찌지지지지직 이러는 느낌처럼 똑같습니다. 다를 게 없어. 겉모양은 똑같아요. 쿨링 솔루션, 히트 파이프의 개수, heat cooling fan, 방열판 등등등 똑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보면은 가격대가 최저가로 검색되는 거는 벤투스 요 185만원 제품인데 총판에 검색해보면요, 얘 없어요. 얘도 있나 한번 볼게요. 총판에 없다고. 이노3D 요 제품은 있는데 요 제품은 있고 MSI 제품은 없어요. 이런 것처럼 지금 가격대가 낮은 애들은요, 사람들이 왜? 금액이 떨어지더라고 하더라도 본인들이 입는 손해 부분은 적을 테니까. 220만원짜리 사가지고 160만원, 170만원 돼버리면은 내가 손해보는 금액이 그만큼 커지잖아요. 근데 180만원짜리를 구매를 하게 되면 나중에 얘가 160으로 떨어진다 그래도 손해보는 금액은 대비했을 때 굉장히 적게 느껴지기 때문에 180만원 정도까지는 현재는 쓸려 나가고 있는 상태고요. 실제로 특가 정도에서 160, 170 그 정도에 나왔던 걸 보면은 금액대가 조금 더 떨어질 수 있을 것 같다라고 생각을 하고, 라데온도 그 금액대가 떨어지는 거에 조금 한몫을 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4080을 전체적으로 한번 알아봤는데 가격대는 일단 마음에 안 들고요. 디자인은 그리고 안쪽에 쿨링 솔루션은 4090을 그대로 그냥 컨트롤 CV 한 거 마냥 그대로 가져왔다 라는 거고, 화이트 모델이 기가바이트에 나왔습니다. 그래서 화이트 모델 보실 분들은 그 부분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상 조군이었고요. 혹시라도 조립컴퓨터 관련 견적문의나 구매문의 있으시다면요, www.joguncom.com 또는 아래쪽에 보이는 전화번호나 카톡으로 문의 주시면 1:1 맞춤 상담으로 견적부터 구매까지 깔끔하게 도와드릴게요. 고마워요. 뿅! 근데 너무 비싸다!